이번 영상을 보시면 토리키조쿠의 야키토리 메뉴를 일본어로 읽을 수 있고 우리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오야키는 치카라코부야키, 테바사키 시오, 산가쿠, 본지리, 츠크네 시오, 사사미 시오야키, 하토, 하츠 시오, 스나즈리, 카와 시오, 야겐 난코츠, 세세리. 타레야키는 치카라 코부타레, 테바사키 타레, 미타레, 모모니크, 키모, 레바, 츠크네 치즈 야키, 츠크네 타레, 카와 타레, 하토 타레. 안녕하세요 여러분, Hong Hyunwoo입니다. 오늘의 에피소드는 야키토리 메뉴를 일본어로 읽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여행 가면 야키토리 전문점에 많이 가시죠? 그런데 야키토리 메뉴를 일본어로 읽지 못해가지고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키토리 메뉴를 일본어로 읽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일본 야키토리 체인점 중에서 대표적인 게 토리키조쿠라는 체인점이 있습니다. 그 체인의 메뉴를 사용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토리키조쿠의 공식 사이트에 가서 메뉴판을 확인하였습니다. 총 2장이 있는데요. 한 장은 야키토리 메뉴, 메인 메뉴가 있고, 두 번째 장은 술 또는 사이드 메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술이나 사이드 메뉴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메인 메뉴 야키토리, 꼬치구이 메인 메뉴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야키토리 메뉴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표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오야키라고 해서 소금구이를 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타레야키가 있습니다. 이거는 양념구이, 양념꼬치구이입니다. 그리고 키조쿠야키라고 해가지고 토리키조쿠 체인에 에서 만든 꼬치구이 이름입니다. 그래서 자기 체인점 이름의 명칭을 따가지고 키조쿠야키라고 합니다. 일단 카테고리부터 일본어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한자입니다. 이거는 키조쿠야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리키조쿠 체인점의 대표 메뉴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알아보면 기아이키, 그 다음에 이거는 결의족, 그 다음에 이거는 불사르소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불사르소는 항상 야끼라고 있고 뒤에 항상 나올 거니까 꼭 외워주세요. 그리고 이 한자는 기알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결의족이라고 해서 우리 가족할 때 그 족이 이 한자입니다. 그래서 기알기는 키, 결의족은 조크, 불사르소는 야끼라고 읽어서 키조쿠 야키입니다.
두 번째는 시오야키입니다. 이거는 소금구이입니다. 그래서 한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소금염, 그 다음에 이거는 불사르 소입니다. 그래서 소금염은 시오라고 있고 불사르 소는 똑같이 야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오야키, 소금구이, 소금으로 간한 꼬치구이입니다. 세 번째는 타레야키입니다. 이거는 양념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레 같은 경우는 양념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타레야키라고 해서 양념 소스가 발라진 그 꼬치구이를 말해요. 사진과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까 키조쿠야키 배웠잖아요. 거기서 그 종류, 하위 메뉴를 알아볼게요. 그래서 앞에 무네가 붙은 무네 키조쿠야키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네 같은 경우는 가슴을 말해요. 그래서 닭의 가슴은 닭가슴살이라고 하죠. 그래서 닭가슴살 키조쿠 구이, 키조쿠 야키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네는 가슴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무네. 네. 그래서 이 무네 키조쿠 야키는 소스가 세 가지 있어요. 이 타레가 있고 시오가 있고 그 다음에 스파이스가 있습니다. 5번은 모모 키조쿠 야키입니다. 이 모모가 넓적다리입니다. 그래서 닭다리의 그 위쪽에 넓은 부위 있잖아요. 거기가 넓적다리입니다. 그래서 모모 키조쿠 야키, 모모 키조쿠 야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모 키조쿠 야키. 이것도 똑같이 타레, 시오, 스파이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부터는 시오야키 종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다 알아볼 건데요. 6번은 찌카라코브 시오입니다. 이 한자는 소금염이잖아요. 그래서 뒤에 시오가 붙고 그 다음에 뒤에 또 야키가 붙어야 되는데 보통 이걸 생략해서 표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없어도 그냥 야키가 생략되어 있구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카라코브 같은 경우는 닭봉살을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닭봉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카라코브 시오는 닭봉살 소금 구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따라해 볼까요? 치카라코브 시오. 네. 7번은 테바사키 시오입니다. 그래서 테바사키가 뭐냐 하면 닭 날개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 모양 그대로 날개 모양 같죠? 그래서 한자를 알아보면 이거는 손수, 이거는 깃우, 그 다음에 이거는 먼저 선입니다. 그래서 테바사키 시오, 닭날개 소금, 뒤에는 구이겠죠? 예. 그럼 따라해 볼까요? 테바사키 시오.
네. 8번은 삼각구입니다. 그 삼각의 삼각구예요. 그 다음에 본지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 부분이냐면 닭의 후미살, 닭의 엉덩이살 부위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각구 또는 본지리라고 두 가지 호칭 둘 다 사용하니까 두 가지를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따라해볼까요? 삼각구, 본지리. 9번은 쯔끄네 시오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이거는 시오고, 그 다음에 이 쯔끄네가 뭐냐면 닭 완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동그랑땡 비슷한 모양의 그 있잖아요, 완자. 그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기가 닭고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쯔끄네 시오하면 닭 완자 소금 구이라고 합니다. 그럼 따라해 볼까요? 쯔끄네 시오. 10번은 사사미 시오야키입니다. 그 사사미가 뭐냐면 안심살입니다. 그래서 안심살 소금구이라고 합니다. 그럼 따라해 볼까요? 사사미 시오야키. 네. 11번은 하토 시오입니다. 이 하토가 염통을 말하는데 이 염통이 닭의 심장을 말해요. 그래서 이 영어 단어로 하트라고 심장이라는 그 단어가 있잖아요. 그거를 일본식 가타카나 만든 겁니다. 그래서 하토 시오 하면 염통 소금구이입니다. 그럼 따라해 볼까요? 하토 시오. 네. 12번은 스나즈리입니다. 또는 스나기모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모래집을 말합니다. 그 모래주머니. 그래서 이 모양 보시면 아시겠죠? 한국에서도 많이 먹죠? 그래서 이 한자가 뭐냐면 모래사입니다. 그래서 모래사가 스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나즈리하면 모래집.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이거는 강간입니다. 그래서 모래간이라는 의미겠죠? 스나기모라고 합니다. 14번은 야겐 난코츠입니다. 이거는 닭가슴 연골을 말합니다. 또는 오돌뼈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그냥 난코츠, 연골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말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따라해볼까요? 야겐 난코츠, 난코츠.
15번은 세세리입니다. 이거는 닭의 목살을 말해요. 그래서 그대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따라해 볼까요? 세세리. 네. 그러면 한번 이거 다 외웠으니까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어떻게 했냐고요? 시오야키. 그 다음에 이거는 치카라코브 시오. 뭐죠? 닭봉 소금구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테바사키 시오. 그래서 날개 소금구이. 그 다음에 이거는 산카크 또는 본지리 해서 후미살 소금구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쯔끄네 시오. 뭐죠? 네, 닭 완자 소금구이. 그 다음에 이 사사미 시오야키. 이거는 뭐죠? 네, 안심살 소금구이. 그 다음에 이거는 하토시오 또는 하츠시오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죠? 하토가 염통이죠. 염통 소금구이. 그 다음에 스나즈리, 스나기모라고 해서 이 스나가 뭐죠? 모래죠? 그래서 모래집, 모래주머니. 그 다음에 카와시오. 이건 카와는 뭐라고 했죠? 네, 껍질이라고 했죠? 그래서 닭껍질 소금구이. 그 다음에 야겐 난코츠. 그래서 줄여서 난코츠. 뭐라고 했죠? 네, 연골입니다. 닭가슴살 연골. 그 다음에 세세리. 이건 뭘까요? 네, 목살이죠? 네. 다음은 타레야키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양념 꼬치구이, 양념구이. 그래서 여기 있는 종류들 좀 알아볼 건데요. 그 시오야키하고 겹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쉽게 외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치카라코브 타레입니다. 그 치카라코브 아까 배웠잖아요. 뭐죠? 네, 닭봉살이죠. 그래서 닭봉, 이 타레는 양념을 말해요. 그래서 뒤에 야끼가 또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닭봉살 양념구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에요. 그럼 따라해 볼까요? 치카라코브 타레. 네. 17번은 이것도 배운 거예요. 테바사키 타레. 뒤에 타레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날개 양념구이, 닭날개 양념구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미타레가 있어요. 이 미타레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 그 모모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넓적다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뒤에 모모니크 이것도 같이 붙여있죠. 그래서 넓적다리 양념구이를 미타레라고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네. 19번은 키모입니다. 이거는 또는 레바라고도 해요. 뭐냐면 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따라해볼까요? 키모, 레바. 네. 20번은 츠크네 치즈 야끼입니다. 이것도 다 배운 거예요. 츠크네가 뭐였죠? 예, 닭 완자였죠? 그 다음에 치즈, 야끼. 이렇게 닭 완자 위에 치즈가 올라가 있죠? 닭 완자 치즈 구이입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츠크네 치즈 야끼. 네. 21번은 이것도 배운 거예요. 츠크네 타레. 그래서 닭 완자 양념. 그래서 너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금방 외워졌죠? 따라해볼까요? 츠크네 타레. 네. 22번은 이거는 카와 타레입니다. 카와도 배웠죠? 뭐죠? 껍질이죠? 예, 그리고 이거는 타레는 양념. 그래서 닭껍질 양념 구이. 네, 이런 모양입니다. 소스가 발려져 있는 닭껍질. 23번도 배웠어요. 이 하토 뭐죠? 염통이죠? 또는 하츠라고도 해요. 그래서 타레, 그래서 염통 양념 구이라고 합니다. 그럼 따라해볼까요? 하토 타레, 하츠 타레. 네, 이렇게 해서 타레야키도 다 배웠어요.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는 뭐죠? 타레야키, 그 다음에 치카라 코브 타레. 이건 뭐죠? 네, 닭봉 양념구이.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예, 테바사키 타레. 뭐라고요? 날개 양념구이. 그 다음에 미타레, 모모니크. 이거는 뭐죠? 네, 넓적다리 양념구이. 그 다음에 키모, 레바. 이건 뭐죠? 네, 간이죠, 간. 그 다음에 츠크네 치즈 야키. 이거는 뭘까요? 네, 완자 치즈 구이. 그 다음에 츠크네 타레. 이거는 뭐죠? 완자 양념. 그 다음에 이거는 카와 타레. 카와 뭐죠? 껍질이죠, 닭껍질. 닭껍질 양념 구이. 그 다음에 하토 타레. 써있네요. 이건 뭘까요? 염통 양념 구이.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토리키조쿠 야끼의 메인 메뉴 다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만 다 외워도 토리키조쿠 야끼점에 가가지고 주문하시면 두 번째부터는 거의 다 외우실 거예요. 예, 한번 말해서 그 사람들이 알아들으면 금방 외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연습하라고 문제를 이렇게 주문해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화면 멈추고 한번 일본어로 말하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다 외우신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학습을 하고 여러분들 이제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예, 다음 영상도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